아침 일찍부터 공항동에 배송원 두선생.
어이씨, 미끄러. 아침 김포공항 탁송. 어제 이제 픽업한 거 강남에서 어, 어제 픽업해서 오늘 배송하는 오피넬배 그거 한 건 처리했고 제주로 탁송을 했고요. 일찍 일어나서 탁송을 했고 마리짱 가서 라면 하나 빨고 시작을 해봅시다. 굉장히 이제 오랜만에 유튜브 촬영을 하는데 이번에 조금 힘 좀 실었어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좀 해볼게요 이번에. 안녕하십니까, 불꽃남자 이두리입니다. 시작해봅시다. 자, 다들 어서 오십시오. 이제는 여덟 시 좀 넘었는데 아침에 마리짱 가서 배송하고 탁송하고 지금 이제 강남으로 넘어갑니다. 자, 강남으로 두 발 차서 넘어가고 이제 상황이 콜 상황이 좋지가 않아. 날씨가 작살 나가지고 어제 뉴스 보니까 우리나라가 두 번째로 겨울이 안 추운 날이래. 근데 한파가 와야 단가가 올라가는데 근데 오늘도 힘든 날일 것 같아요. 좀 편안하게 광역으로 하고 싶은데 안 되지 않을까. 그럼 그거고 뭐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봅시다. 아, 오랜만에 카메라 켰는데
하필 거울을 본 두선생.
아 씨발, 카메라로 나오는 얼굴 족같이 생겼네 씨발. 내 얼굴인데도 족같네 씨발. 좆됐다. 이거 편집을 어떻게 하냐. 카메라를 반대쪽으로 돌려오고 해야 되나? 아 씨발, 내가 저렇게 생겼다고. 이제 칠만 육천 원 벌었습니다. 이제는 열 시 칠만 육천 원. 어, 이렇게 말로 얘기하는 이유는 어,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남겨야 돼서 말 안 해도 아는 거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왜 오해하시지 말고 영상으로 남겨야 되니까.
네, 칠만 육천 원이고 일단은 광역으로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지만 어, 인생이 그렇게 쉽지 않죠. 안 잡혀요 하나도. 광역 영발 어, 좆됐다. 그래서 어, 나의 이제 상태를 빨리 파악하고 내 주제를 빨리 파악한 거야. 야, 이 씨발 병신 같은 새끼야. 뭔 광역이야. 시내나 타라. 그래서 시내 탈라고 종로나 가자. 일단 급성 두 발 잡았고 넘어가면서 방향을 다시 한번 볼게요. 가만히 쉴 수는 없기 때문에 뭐라도 타야 되니까. 화학동 갔다가 신문로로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서 밑으로 공덕으로 꺾어가지고 여의도를 통해서 노들로를 타고 강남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다시 방학시장을 통해서 강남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자, 상태 좀 봅시다.
입니다.
예, 선생님 바쁘신데 죄송한데 실장님 혹시 락 걸렸는지 확인 좀 하려고요.
기사님 제한되어 있으세요.
아, 뭐 언제 걸렸어요?
일월 오일이요.
일월 오일이요? 뭐 때문에 혹시?
제한된 업소에 배차 시도하시면.
아, 알겠습니다.
네.
점점 미쳐가는 두선생.
아! 야, 시내나 타자. 락이란다. 일월 오일 엊그제 걸렸다네. 시내나 타자. 어, 씨발, 광역으로 화려한 모습을 보여줘야 돼. 어쩐지 씨발 존나 하자. 아, 차갈리다 진짜. 비켜 이 새끼들아. 마타리 기사 간다. 잠시 정차하고 현재는 열한 시 열두 장. 이제 락 걸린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콜 가릴 때가 아니에요. 일단 카킥으로 갑시다. 종각점 꽃 취소. 야, 종각 지하상가 꽃집이네. 취소. 저런데 저기 못 간다.
방금 한 말을 방금 <laughs> 까먹은 두선생.
어, 저거는 가릴게. 지금 콜 가릴 때가 아닌데 저거는 가려야 될 것 같아. 종각역 지하상가 꽃집이 어딘지 내가 어떻게 알아.
시장은 나의 고향이지.
주차 자리가 아우 씨발 여기 잠깐만 주차하고 빨리 갔다 오자.
그 좋은 꼬치콜 버리고 대봉을 <laughs> 선택한 두선생.
아우. 어. 동대문 개 좆같은 새끼들. 봉투 일. 야 씨발 봉투 하나는 맞다. 어. 봉투 씨발. 동대문 새끼들은 믿으면 안 돼. 아유 씨발 새끼. 씨발 사기꾼 새끼들. 추가금 안 주기만 해봐라. 씨발 다시 갖다 놓는다. 개 같은 거. 콜이 없어서 가야 돼.
추가금을 원하는 그의 굳은 의지.
아! 저게 어떻게 봉투 하나냐. 존나 열받네 진짜. 진짜 존나 열받는다. 동대문 새끼들 봉투 하나. 야 저게 어떻게 봉투 하나냐 씨발.
오늘도 좋아 죽는 두선생.
아 짜증난다 진짜. 이놈의 동대문 새끼들 입만 열면 구라를 쳐가지고 이 개새끼들 그냥 입만 열면 사쿠라요. 좀 서로가 윈윈하고 어느 정도 양보하고 와야지. 그냥 봉투 일. 저게 봉투 일이야 씨발. 네, 강남이에요. 야 배민 풀템이네. 배민 오토바이에 배민 가방에 배민 후드에. 어 근데 어 신호는 안 지켰죠. <laughs> 배민 오토바이에 배민 탑박스에다가 배민 잠바를 입고 신호를 까고 가셨다. 야 잘 돌아간다 씨발. 배민 광고 잘 되네.
야, 씨발 강남 딸배가 미래다. 아, 지친다 지쳐. 자, 현재는 열두 시 오십 분. 마지막으로 강남에서 종로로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지금 이제 한 시인데
오늘도 좋아 죽는 두 선생.
네 사발이째야. <laughs> 야, 난 네 사발이째야, 씨발. 아침에 강남으로 출근했다가 종로로 갔다가 다시 강남 왔다가 다시 종로 간다, 씨발. 남들은 한 사발이 했을 텐데 나는 네 사발이째다, 씨발. 족빠진다. 시대가 미래다. 어, 힘들어.
점점 미쳐가는 두 선생.
자, 현재는 한 시 사십 분. 네 사발이 끝. 아, 씨발, 지긋지긋. 일단은 스물한 장 찍었습니다. 스물한 장 찍었고, 좀만 천천히 해볼게요. 좀 잠깐 숨 좀 쉬고 물 좀 마시고.
점점 미쳐가는 두 선생.
저 새끼 크크는 지금 형 나도 해도 될까 이러잖아. 지금은 저렇게 또박또박 말하잖아. 옛날에는 저 새끼 말 더듬었어. 말 더듬어가지고 저 새끼 내가 다 교정해준 거야 저거.
남 욕할 때가 제일 <laughs> 행복한 두 선생.
저 새끼 처음에 강남에 있을 때 나 퀵하고 있는데 강남에 있는데 따라와가지고 형님 시청자입니다 그러면서 그때 시티 타고 있었거든. 시티 타고 이게 탕탕탕탕 하면서 왔어. 와가지고 옆에 빠가지고 형님 시청자입니다 알려주십시오. 어 그래 알았어. 어, 그때 막 말 더듬었단 말이야. 막 막 쭈뼛쭈뼛 해가지고 이 쌍놈 새끼. 그래가지고 야 씨발 새끼 개새끼야 차려! 그래가지고 내가 동기를 바짝 세워가지고 개새끼 그냥 정신 차려 이 쌍놈 새끼야 막걸리 좀 뿌리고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사람을 구실하던데 그때는 막 쭈뼛거렸다고 이 쌍놈 새끼. 그래서 정성 딸배신이나 저 새끼가 이제 제정신이 아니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사람 만들어줬어.
남 욕할 때가 제일 <laughs> 행복한 두 선생.
빠르게. 자, 다시 다시 얘기할게. 어, 힘들어. 유튜버의 길을 왜 이렇게 힘드냐, 씨발. 이거 편집을 어떻게 하냐. 현재는 여섯 시 반, 서른여덟 장 찍었고, 자, 성수동으로 튀어갑니다. 성수에서 막.
당산동 가면은 북어국집 괜찮은 데가 있어. 겨울에 가면은 나 자주 갔으니까 새벽에. 새벽 네 시인가 오픈이야 거기가. 네 시인가 다섯 시인가. 이런 추운 날에 가면은 딱 그 문 열 때, 지금은 이사 갔지만 문 열 때 그 앞에 그 탁 물줄기가 딱 벽에 붙어 있어. 탁 열면은 흰색 연기가 부악 하면서 북어국 냄새가 확 으악! 딱 가가지고 북어국 하나 주세요. 딱 <laughs> 이모님한테 가가지고 덜덜 떨면서 북어국 하나 주세요. 딱 그러면은 딱 준단 말이야. 금방 나와, 딱 나와. 그 북어 딱 떠가지고 새우젓 딱 먹으면 아, 김치도 거기가 또 먹을만해. 아, 근데 나는 왜 이게 성대모사가 다 똑같지? <laughs> 어, 이거 씨발 목소리가 김진 찐따 목소리인데 이상하다. 이거 내 목소리 아니에요 이거. 아, 김진 좆같은 새끼. 어디야 이 김진 개새끼.
남 욕할 때가 제일 <laughs> 행복한 두선생.
서울 모든 구역을 다 가냐고? 아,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서울 전 지역을 다 가냐? 아니, 우리는 돈만 주면 씨발 지옥도 가. 합당한 돈만 줘봐라. 어디든 간다. 씨발 내가 가가지고 사탄 뺨 따고도 때려줄 수 있어. 합당한 가격만 주면 우리는 다 가. 안 가는 데가 없어. 뭐 마음만 먹으면 우리는 뭐 북한도 갈 수 있어. 돈만 준다면. 근데 보낼 때 왕복으로 보내줘야지. 그냥 단건으로 보내면 북한에서 일이 끝나면 안 되니까 왕복으로 해야 갔다가 빨리 오지. 왕복으로 가면 우린 다 가. 네. 일하면서도 자주 느끼는데, 아 씨발 내가 진짜 짱이야. 진짜로 끝까지 타는 놈 못 이겨. 내가 자주 느끼는데, 야, 나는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니까 자, 끝까지 타는 놈 못 이겨. 여기서 파는 게 생겼구만. 오늘 칠 시 칠, 현재 몇 시야? 열 시 채. 열다섯 시간 했네. 열다섯 시간에서 오십만 육천 원 오십 장 찍었고, 풀탄 개수는 서른다섯 개. 서른다섯 개에 오십 장. 아, 지옥 같은 하루였어. 이 서른다섯 개에서 오십 장이 왜 지옥 같냐면, 내가 아침에 네 사, 네 사발이 쳤어. 진짜 지옥 같은 하루였어. 계속 탄 거야. 계속 조금씩 짤바리로. 왜? 콜이 안 잡히니까.
진짜 불이 나게 달렸어. 그만큼 열심히 했고, 원래 이렇게 힘들게 타면 안 되는데 근데 뭐 방법이 없으니까 뭐 어떡하냐. 가만히 멈춰있으면 끝나는 건데 무조건 움직여야지. 나도 오늘 쉽지 않았어. 어제도 쉽지 않았는데 뭐 매일매일이 요즘 힘든 퀵판인데 그래도 뭐 어떻게든 타야지 뭐 어떡하냐. 지금도 락이라기보다는 락이 또 걸린 상태지. 엄청 막 스트레스 받진 않아. 뭐 몸빵으로 해야 되니까. 아, 락인 걸 이제 알았으면 다른 방식으로 좀 탔을 텐데 나 락이 아닌 줄 알았거든. 저번 주에 광역도 좀 타고 어, 외곽도 좀 타고 그래가지고 좀 콜이 잘 붙길래 그 가까운 거리에서 고단가가 좀 잘 붙었고 그래가지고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니더라고. 락이 걸려있더라고. 어쩐지 콜이 존나 안 잡히더라고. 근데 뭐 이렇게 잘 마무리됐고, 이거 어떻게 보면 좀 오해할 수도 있는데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 타서 뭐 무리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원래 이렇게 탔어. 근데 지금보다 수익이 더 높았던 거일 뿐이지 단가가 눌려서. 그러니까 원래 평소 단가였으면은 육십 장이 그냥 넘어갔어야 돼.
뭐 하여튼 이렇게 잘 마무리됐고, 나는 포기를 모르는 불꽃 남자니까 안 되면 될 때까지 타는 거야, 씨발. 어떻게든지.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이뤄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 그래도 괜찮아. 그냥 빛날 테니까. 족같네.